20여만 명의 한국교회 장로들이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셔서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신실한 일꾼 다 되게 하옵소서. 세상 풍조에 영합하여 주님을 욕되게 하거나 교회에 걸림돌이 되는 분 없게 하여 주옵소서. 말씀 중심의 올바른 믿음 생활, 올곧은 생활 자세로 교회와 사회로부터 칭송받고 존경받는 장로 다 되게 하옵소서. 그리하여 비록 은퇴하였지만 사회 각 분야 귀하게 쓰임받는 장로 많아지게 하옵소서. 우리 한은장총이 귀하고 보람된 연합을 잘함으로써 코로나 열병으로 생겨난 가난한 성도들이 하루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바라기는 하나님 사랑, 나라 사랑, 이웃 사랑을 실천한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셔서 불안과 절망 속에 헤매고 있는 백성들에게 희망보급소 기능을 발휘하는 한은장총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